억울한데?
제압되었습니다. 아, 진짜 존나 좁혀고 싶다, 진짜. 이거 진짜 쟤네가
마이플?
내가 가서 그냥 아가리 털게. 씨발. 벌레방? 아.
들어갈 거임?
어. 저기요.
뭐예요?
왜 저거 남 탓해요? 집 안 갔으면 이겼잖아. 뭐 개소리야, 씨발.
아니 일단 집을 눌렀잖아 이 버러지 새끼야.
어?
집을 일단 눌렀잖아.
아니, 이거 왜 누르냐고. 누른 거 얘기하는데 왜 눌렀냐고 물어보잖아.
그니까 아니 일단
왜 눌렀냐고 물어보는데 뭘 자꾸 눌렀잖아, 드립이야. 왜 눌렀냐고. 안 갔으면 이겼는데.
아, 왜 눌렀으면 일단은 카시가 죽였잖아.
병신이에요?
카시가 죽였잖아.
대화가 안 되네?
갈만하니까 갔죠.
안 갈만하니까 갔죠.
아니 그러면 아니 리플 부검을 해볼까?
안 갈만하니까 뭐라 하는 거 아니에요. 뭘 커버를 사고
아니 일단 리플 부검 해볼까?
이미, 리브님 이미 던진 거 제가 봤는데요.
앉아있어. 뭐 어쩌라고요? 님 왜 끼어드세요?
봤으니까.
니는 왜 뛰어?
왜 끼어드세요?
진짜 버러지 새끼야.
봤으니깐요.
대리기사 남자친구예요?
무슨 대리기사예요.
어쩌라고요?
님이야말로 어쩌라고요.
아니 와서 디스코드 오라 해서 왔는데 뭘 어쩌라고요?
아니 일단 다 보고 일단 리플 부검을 해보고 그러면 일단 와봐.
빡대가리예요?
아니, 리플 보고 따지자잖아요.
빡대가리 맞네.
아니 일단 아니 입 다물어봐.
아니, 그러니까 그 옆에 같이 있었던 사람만
씨발년. 다물어봐.
그러니까 저 여성분은 게임 잘 못하시니까 좀 닥쳐주시고 그냥 저희끼리 대화할 테니까 좀
얘기해야죠.
라고 하지 마라.
아니, 보는 눈은 있거든요.
닥쳐주세요. 끼어들지 말고. 예?
그러니까 닥쳐주시고 그렇게 따지면 시청자들도 보는 눈이 있어요.
그니까 님만 보는 눈 있어요?
어쩌라고. 아니, 그래서 보는 눈 있어서 말하는 거잖아요.
아니 그니까 리플 야 일단 들어와봐.
그러니까 좀 닥쳐달라고요, 대화하게.
리플 들어와봐. 아, 리플 들어와봐 이 새끼야.
그러니까 맞아요.
리플 들어오라고.
저 정글님이랑 대화하러 왔지 우리가 뭐 님이랑 대화하러 왔어요?
버러지.
그래, 일단 입 닫고 리플 들어와 보라고 그러면. 아, 내 방송 들어와 보라고.
들어왔어요. 예.
그래, 네가 일단 집을 가지 말라는 게 일단 첫 번째로 그렇게 해서 내가 집을 갔잖아. 그럼 갔으면 일단 안 해야지.
그러니까 가지 말라고 했는데 왜
간 거 자체가 문제야.
그래, 일단
간 거
문제라니까요.
그래, 가는 거
자체가.
그러니까 카시가 문제인 거 알아요.
자체가 문제야. 그래.
이 판 카시가
그러니까 간 거
아,
문제인 거 알거든요.
자체가 문제인데
설명 좀 말해라.
카시가 존나 못한 거 알아요.
씨발년아, 하나씩 말하라고.
근데 우리 4명에서 4대5로 어떻게 이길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제가 핑 찍었죠.
그래, 일단 알겠다고. 아, 일단 알겠다고. 집을 간 거 일단 문제란 거 알겠다고. 일단 집을 갔잖아.
예.
그래, 일단 간 게 문제야. 첫 번째 문제야.
예, 그죠?
일단 문제가 일어났잖아. 그러면 거기서 일단 싸움을 걸면 3대 5잖아.
아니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걸 주면 답이 없거든요.
근데 그걸 왜 거냐?
아시죠? 바로 주면 답이 없는 거 이 게임에서.
그래, 일단은 일단 바로 피가 11,000이 남았잖아. 니가 봐봐.
11,000이 남았는데 님 지금 여기잖아요. 여기 지금 우리 기지 앞에 있을 때 바론이 튀어나왔죠.
아니, 그러니까 지금 내 방송 화면 보고 있냐고.
근데 상대 조합이 우리 시야 없거든요.
아니,
아시죠? 시야 못 뚫어요 이거. 애초에 집을 가는 순간 시야를 못 뚫고 11,000이라도 그 30분에 상대 조합 보이죠?
맞아. 아니 이게 아니 만천
지금 요네, 카서스, 카이사 바론 잘 잡는 세 마리가 있는데 진짜 님 올 때까지 이미 먹혀요.
일단 알겠는데, 일단 첫 번째로 일단 카시가 뒤졌잖아.
구라 안 치고. 그러니까 카시가 뒤진 거 안다. 그럼 우리가 4명에서 어떻게 게임 비빌지 생각했는데 카시 10초죠.
그래, 그리고, 근데 일단 내가 어떻게 따지면 내가 시야를 잡아도 방향성 지점도 없고, 승화도,
내가 지금 가인이랑 란두인이 있어서 충분히 버티는 거 봤죠? 그냥 되니까 내가 잘 컸으니까 내가 오더하는데 집 가지마로 핑 찍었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문제라고 얘기하는데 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챌린저 뭐 대리기사인가 무엇인가 그냥 불러보라고요. 같이 대화하게. 님이 챌린저가 아닌데.
아니, 나도 체력 없고, 일단은 이걸 떠나서,
그러니까 뭐가 맞는지 얘기해 줄 테니까.
그렇게 따지면은 꿀탱탱은 1000점이었음. 뭘 체린데 이러고 있어. 꿀탱탱은 1000점이었는데.
그렇게 치면 저도 게임 보는 눈 8년 했고 아니까.
야, 제 천점은 뭐, 천점이
그러니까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그냥 아니 왜 집 갔어요 물어봤으면 아 이거 그냥 안 될 것 같아 집 갔어요 하면 끝이고 그냥 미안하다 하면 되는데 그럼 왜 이렇게 뭐 디스코드 와가지고 뭐 개씨발 되느니 안 되느니 우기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우기니까 화가 나는 거 아니에요.
안 될 것 같아요가 아니라, 아니, 씨발. 아니, 그걸 하나하나 다 따지고 있냐고, 버러지 새끼야. 말 안 되는 소리 네가 우기는 거고.
아니 그러니까 정글이
뭐 어떻게 우겼는데요?
아니, 아, 진짜, 아야, 동타가 니는 좀 듣기 싫으니까 아가리 좀 다물고, 씨발년아.
우선 집을 간 거부터가 잘못인 거 인정했으면은
좀 하나하나 좀 얘기 좀 하자. 말, 씨발, 싸움 뒤지게 붙이네, 버러지 새끼가 좀.
그러니까 하나하나 그러니까 얘기해보세요. 일단 제 입장
왜 계속
좀 쳐다보고 있어라,
얘기했으니까 얘기해보세요.
그래.
왜
씨발년아.
병신 새끼야 왜 이렇게 까오잡아.
집 갔어요?
아, 진짜 말 존나 많네, 씨발년이.
인터넷상이라고.
좀 게임 얘기하고 있는데,
맞아. 니네만 얘기해야 되니?
아니 인터넷상이라고 까오 존나
좀 닫아라, 야, 동타가, 이 씨발년아.
아니 그러니까 인터넷에 까고 잡을 수
잡네 진짜.
이 목소리는 진짜 존나 듣기 싫으니까 입 좀 다물어라, 씨발년아.
있어. 그냥 만나면 아무 말 못해. 그냥 개버러지야.
진짜 말 뒤지게 많네, 장인 새끼가. 지재미 닮아가지고, 씨발년.
장애인 비하 발언 하지 마시고요.
아니, 게임 얘기하고 있는데 병신 같은 새끼가 왜 이렇게 씨발 지저대, 씨발년아.
와 패드립 친다고?
니 징징대는 곳이야, 여기가, 씨발 새끼야.
그러니까 저기 그 정글씨 어차피 대리기사시잖아요.
징징대지 말라고, 씨발년아. 말이 뒤지게 때리치고, 장인.
그냥 게임 많이 해가지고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
야, 니도 방송 아니야?
어?
없으니까 대리기사 하는 거 아는데 일단은 좀 조용히 좀 해주고 일단은 집에 왜 갔냐고 물어보니까 욕하려고 모인 거 아니잖아.
그냥 대리타에서 씨발 대리나 뜨고 있을 버러지 새끼는 좀 아가리 다물어, 이 씨발년아. 방송 아니면 개 인생 시궁창 인생 살고 있을 버러지 새끼야.
그러니까 왜 집 갔냐고요.
방
뭘 자꾸 씨발 대리 타령해, 버러지 새끼가.
그냥 말도 못하면 그냥 욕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욕도 잘 못하는데 왜 자꾸 욕만 하세요.
아니, 아니 씨발 내가 대화하려고 안 했냐고. 근데 정탁이 저 새끼가 징징거리잖아. 게임 얘기 떠나서 씨발년.
아 근데 솔직히 화가 날만 하지.
징징거린 게 아니라 나 한마디 했잖아
징징대지 말라고, 씨발년아.
오자마자 아니
한마디.
역겨우니까 이 버러지 새끼야.
징징거리는 걸 떠나서 일단 오자마자 욕을 박은 거
왜 이렇게
왜 나한테 왜
거기잖아요.
징징거려? 내가 언제 오자마자 욕을 했냐.
패드립을 치냐고. 너 씨발 고소해줄게. 너 씨발 딱 기다려 미친 새끼야.
야, 게임 얘기하려고 하는데 씨발.
고소해줄게. 아, 오케이 알았어 고소해줄게. 너 씨발 보는 사람들 해줄게 미친 새끼야.
너 씨발 고소해줄게. 너 씨발 고소해줄게. 씨발 그냥 이 새끼 뒤지게 쳐맞으면 씨발 부들부들거리면서 고소한다 이 새끼야.
오케이 해봐 병신 새끼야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해줄게 해줄게.
지도 욕해놓고 병신 같은 새끼가.
해줄게.
니 욕을 안 하고 그 소리를, 씨발 새끼야.
패드립 했잖아. 야, 알았어, 알았어.
버릇 새끼가 씨발 뭐, 할 말이 고소할 때 씨발, 어휴, 뒤져 그냥 병신 새끼야.
너 그 드립도 했지? 오케이, 바로 해줄게, 너. 오케이.
게임 뒤지냐.
일단은 그 정글씨
오케이, 해줄게.
아니, 씨발 게임 얘기하고 있는데 씨발 징징거리고 있네.
야미, 바로 해줄게. 알았어.
자꾸 욕을 좀
바로 해줄게.
야, 보조대 7점 욕도
그만하고 욕도 잘, 아니 욕도 잘
알았어, 바로 해줄게. 알았어, 바로
이런
못하면서 왜 자꾸 욕을 하는
해줄게.
병신년아.
거야?
아우 진짜 씨발 개듣기 싫다. 병신 찐따 새끼. 어휴, 꺼져라 니 씨발 새끼야. 게임 얘기하기 씨새끼야.
저기요. 저기요.
뭐 이 새끼야.
그리고 욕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욕 자꾸 하지 말고.
아니 나는 아니 내가 지금 게임 리플 얘기하러 오래 했지. 뭔 씨발 찡찡거리는 거 쳐들어주러 오래 했냐?
징징거리는 게 아니고 네가 못해서 징징거리만 하고요 일단.
그래 일단은 내가 하나하나 얘기하자 했지. 일단 카시가 잘린 게 첫 번째 문제인 거 맞아 아니야?
그래, 우리도 다 알잖아. 그거 4명 다 알아.
그래 그래서 일단 내가 돈을 좀 많이 들고 있었고 핑와도 없으니까 바론이 이제 내가 집 누르고 나서 11초가 남았잖아. 그래서 내가 바로 뛰었지. 민병대 달고 하면 칼날부리까지 오잖아 11초면.
못 와요. 그냥 그 전에 못 해요 무조건.
아니 그러니까 일단 오잖아.
물어봐요. 그냥 님.
일단 내가 얘기하는 거에 대답을 해봐. 하나하나 오잖아 일단.
에?
칼날부리까지 올 수 있잖아 11초면은 우물에서 민병대 달고.
아니 그 전에 못 캔다니까. 칼나불이 오기 전에 못 켜. 미안한데.
근데 아니 바론이 11초가 남았다고 젠까지.
응? 아니 그니까 딱 바론이 나온 타이밍을 보면 되잖아. 리플 보고 있다며요.
그래.
리플 보면 그냥 님이 그러니까 집에 가서 쌍둥이일 때 바론이 나온다고요. 집을 가면. 내가 그걸 보고 핑을 찍은 거고 가지 말라고 얘기를 한 거고.
그래 근데 일단은 나는
그러니까 일단 집에 갔으니까 집에 간 게 일어났다고 하니까 딱 이 타이밍에 바론이 나오죠? 딱 쌍둥이 앞에 있을 때 바론이 나왔죠? 여기서 30분에 적팀 잘 컸는데 33kill, 이 판은 진짜 70kill 나는 판이라 가지고 절대 못 와요. 칼나불이 오기 전까지 무조건 먹혀요. 미안한데.
그래 근데 일단은 기다려봐. 나 지금 리플로
이 바론 주면 지는 거잖아. 그러니까 집에 안 가고 우리가 4명이서 비벼가지고 어떻게 내가 존야로 어그로 끌고 질리언 궁으로 어그로 핑퐁 해가지고 그냥 카시오페 살아나는 10초 벌어가지고 우리가 잘 싸우는 수밖에 없어.
근데 카시오페아 살아나는 시점을 아직 한참 남았는데?
바론 주면 져가지고. 그니까 아니 근데 우리가 비볐잖아 결국 한타로. 내가 잘해가지고.
그래 뭐 그것까지 뭐 그렇다 치자. 근데 내가 집을 갔을 때
그래 그 각을 내가 보이니까 내가 잘 크고 내가 존냐 뜨고 내가 초식에 있으니까 내가 보이니까 내가 가지 말라 한 거라고요.
근데 일단 카시가 16초가 남은 게 보이냐? 내가 그러니까 내가 우물일 때 카시가 16초 남은 게 보이냐고.
그러니까 그냥 바로 나왔을 때 카시가 11초인 건 보여요. 바로 나온 타이밍에.
근데 이거 바론 체력이 지금 12,145가 남아있거든? 근데 이게 들어가는 게 맞냐 이거지. 나는 조금만 좀 더 기다렸으면 됐지 않냐 이거지.
그러니까 바론이 11,000인 건 우리가 모르잖아. 그러니까 이게 맵 전체로 그냥 맵 다 까놓고 보면 다 보여. 바론 피 다 보이고 우리가 뭐 전지전능하게 게임에 적팀 바론 피 다 보이고 게임하는 거 아니잖아. 우리 시야도 없어. 바론 시야도 없는 상황인데 뭐 어떻게 진료 와드도 없는데
근데 그거를 굳이 네가 왜 체크하러 가냐고.
체크하러 가는 게 아니고 이거 그냥 바론 치면 3, 4, 5초면 먹어.
5초도 안 걸림.
근데 일단은 그래 알겠다. 일단 내가 집을 간 건 잘못됐어.
미안한데 이 조합에.
근데 이미 잘못된 상황에서 조금 기다리면 되는데.
그래, 잘못된 거 알면 그냥 미안하고 씨발 그냥 끝인데 네가 뭐 디코라는 개 지랄하면서 채팅을 존나 쳐대니까 이렇게 된 거 아니야, 병신 같은 새끼야.
아 니가 아니 거기서 씨발 왜 들어가냐 이 말이지. 그러니까.
그냥 미안하면 나도 뭐라 안 했을 거야 별로.
에휴 씨발 장애인 새끼가 그냥 대화할 생각이 없네. 병신 같은 게 씨발 왜 들어가냐고 그걸 이 씨발년아. 조금 더 기다리면 되는데.
안 들어가면 지니까 바로 먹겠다 병신 같은 년아.
아 뭐 발작 일으키네 씨발. 게임 한 판 졌다고 존나 부들부들거리네 씨발. 게임 중독자 새끼야. 적당히 해라 씨발 새끼야.
아니 대리기사 하는데도 게임 중독자야.
왜 이렇게 화가 났냐 씨발년이 그냥.
이거로 돈 벌고 있잖아.
그냥 몇 초만 더 기다리면 되는 거를 씨발.
너도 본업이고 나도 본업이야, 병신 같은 년아.
야 바론이 지금 언제 젠이 되는데 18분 50초에 젠이 되는데 씨발년아 왜 그거를.
바로는 28분 52초에 젠이 되네요.
야 1초 만에 대가리 처박는 장애인 새끼가 씨발 지가 병신 새끼 해놓고 괜히 민망하니까 씨발년이 그냥 존나 처지전에 씨발년이.
1초 만에 대가리 박은 거 없고 장애인 비하 발언 하지 마시고 일단. 그 다음에 저는 1초 만에 대가리 박은 적 없고 제가 존냐랑 질린공을 어그로 핑퐁을 기가 막히게 했고요.
야 니가 점부시 들어가가지고 1렙이랑 맞닥뜨리다가 씨발 뒤졌잖아 병신 새끼야. 싸움을 왜 거냐고 씨발 새끼야.
싸움을 왜 걸긴요?
카시도 한참 남았는데.
게임 지기 싫어서 걸죠, 이 빡대가리 새끼야.
야 씨발 상대 지금 뭐 5대5로 지금 뭐 한 번이라도 맞닥뜨려 본 적 있냐.
너 얘기해줄까? 너 탐레 마스터 0점에 존나 게임 잘하는 척 하면서 대리기사 하면서 그냥 챌린저에 대리기사 부른다 해놓고
상대가 그냥 계속 따로따로 쳐 죽여주니까 씨발 좀 유리하게 간 거지 장애인 새끼야. 너 또 씨발 할 말 없으면 대리기사
아앙 기마띠
아무것도 못 하잖아.
타령이네 병신 같은 새끼가 씨발년아.
눈물빵님 3개
아, 대리하는 거 맞으니까요.
또 니도 대리하고 니도 씨발 방송 없으면 대리했을 거잖아 이 병신 씨발년아.
너 할 줄 아는 거 대리하는 거 맞잖아. 아니 그걸 어떻게 알아? 안 일어났는데.
똑같이 씨발 지랄이네 씨발 새끼야.
안 일어난 일을 왜 뭐라 하는지 잘 모르겠고요 저는.
어휴 씨발 방송 아니면 똑같이 대리하고 있으면 병신 버러지
아앙 기마띠
아니 왜 그렇게
새끼 넌 대리 타령이야
꿀도야님 3개 나이차.
정신승리 하는지 모르겠네.
씨발년아.
나 대리하고 있다고 내가
BJ 좀
드랍 서비스.
방송 안에서 대리했을 것 같아.
해줘도 씨발 대리천 출신 새끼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 버러지 새끼가.
나 대리하면서 잘 먹고 잘 살았을걸? 왜냐 나는 말을 너무 잘하고 열심히 잘 살 수 있는 머리가 있기 때문에.
니가 뭘 말을 잘해 병신아.
너는 빡대가리 새끼 때문에 말을 정말 못하기 때문에 그냥 정말 다른 거 할 줄 아는 게 없어가지고 무조건 대리기사 했겠지만 나는 다른 거 이거 안 해도 다른 거 머리로 할 수 있는 직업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니가 뭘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데. 그냥 씨발 게임 가지고 그냥 4대5인데 뭐 싸우고 어쩌고 저쩌고 바로 나왔는데 씨발가 어쩌고 저쩌고 병신 같은 새끼가 씨발 지할 말만 처하고 있으면서 말을 잘하니 많이 하네 씨발 병신 버러지 새끼.
아니었을 것 같은데?
으유 씨발.
근데 여성분 그 또 남자친구 커브 치는 거 알겠는데 끼끼빠빠 하셨어야지 그때.
그럼 낄끼빠빠면 등딱이 새끼도 좀
근데 뭐 또 이해해요.
아니, 끼어들든 말든 같이 있으니까 말한 거지.
낄끼빠빠래 씨발년아. 들어와가지고 징징징거리라 하지 말고 씨발라마.
응? 아니 그러니까 끼어들 타이밍이 있다는 거죠. 그것도 또 여자 눈치껏 했어야 돼.
무슨 타이밍 내가 그런 거 왜 알아야 되는데.
눈치가 너무 없다 근데.
나 눈치 없다 그래.
그래. 그건 그거 잘 알고 있으면 됐고. 다음엔 그러지 말라고 그냥 끼어들 타이밍에 끼어들라고.
아니 그러면 씨발 그럼 지금 게임 얘기할 거면 있잖아. 그럼 지금
그러든 말든 내 맘대로 사는 거지.
그럴 수 있는데 그냥 그러면 욕을 먹으니까 어디
아앙 기마띠
아, 욕 먹든
가서 끼끼빠빠 못하면 욕을 먹어요
꿀도야님 3개
말든요.
어디
나이차.
님이 욕 먹어요?
가서든.
탱탱이 형 저분 숨쉬라 해
에?
님이 욕 먹냐고.
숨도 못 쉬고
니가
아, 내가 욕 먹는 건
부들부들해.
꼴통은 왜 씨발 보발러 새끼가 들어와서
아니지만 뭐 그냥
아, 내가 욕 먹든
씨발
충고죠 충고.
말든 나 욕 먹는 거 즐겨.
알겠어 씨발년아 그러면.
어쩌라고.
에이 병신 같은 년 씨발 한심하다.
야, 그리고 내가 그거 뭐 실시간 다 봤는데 네가
어떻게든 지금 걱정하는 척
응.
들어간 게 잘못이야.
아 진짜? 왜 잘못이야 그러면?
니콜 안 보이니?
왜 잘못이야?
아앙 기마띠
얘기해 줄 수 있어?
아니, 카시도 없고 이블린도 없는데 니 혼자 들어가서 어쩌겠단 건데.
거인님 3개 나이차. 혹시 애니프사냐고 물어봐.
그냥 가시도 없고 이블린도 없는 게 왜 없어야 돼? 있을 수 있었어야 되는데 왜
죽었잖아, 카시는.
게임이 왜
없었어야 돼?
아니, 카시 죽은 게 이블린 탓이야?
없는데 왜 들어가 있다고
야 그러면 오픈해가지고 내가 우물에 있으면은 어떻게 이길 건데 너네?
그럼 당연히
아니, 우측이 왜
없으면 못
지겠지.
나와, 이 병신아.
이기잖아. 그래, 왜 없냐고. 없으면 안 되는데 왜 없냐고.
아니, 야, 카시 죽은 게 이블린 탓이냐고.
없으면 안 되는데 왜 없냐고. 그 우물에 있으면 줘야지.
카시 죽은 게 이블린 탓이냐고.
왜 우물로 가냐고. 그래 진 거 아니야. 네가 말한 대로 우물에 한 명 있어서 진 거
야,
살아서 진 거야, 이
아니냐고. 네가 말한
근데 갔다
병신 다사기 새끼야.
대로.
와서 4대5 했으면 더 이겼을 수도 있잖아. 근데 왜 네가 3대5를 하냐고. 아, 3대5도 아니야. 1대5 했잖아. 왜 네 혼자 들어가는데?
1대5에서 한 명 잡았잖아. 우리 3대5에서 한 명 잡고 3대5를 싸워도 한 명을 갖고 카시오 카서스를 자를 수 있는데 4명 4대5였으면 이겼지 않았을까?
아니, 결과론적인 거잖아, 이 병신아. 니가 씨발 거기서 버틸 거라고 누가 다 상황 어떻게 하냐고, 이 씨발.
아니, 그니까 네가 한 명 자르는 게 중요하니? 다 자르는 게 중요하지.
한 명 자르는 거보다 바로 먹히는 게 더 크잖아.
4대5로 싸우고.
이 개빡대가리 새끼야.
니가 빡대가리야, 병신년아.
아니, 바로
그걸 왜 들어가, 씨발 장애 새끼야.
그니까 정글도 없는데.
아니 근데 피카츄씨
느엠이 보직군형 안으로 들어가라, 이 씨발년아. 그냥 대가리 덜 발달돼가지고 기어 나와가지고 병신 같은 새끼가.
할 줄 아는 거 욕밖에 없고 이제 게임밖에 없는 거 오케이.
아니 씨발 욕은 니가 먼저 했고 병신년아.
마스터 0점인데
난 게임 대화하러 오라 했지. 누가 씨발
게임 대화하러 올래 했는데
그래.
찡찡거리고
말도 안 되는 걸로
야,
욕하러 들어오라 했냐, 이 씨발 새끼야.
우기니까 답답해서 그러는 거 아니야.
욕한 니네 둘 먼저야.
응?
아니 난 게임 대화하러 오라 했지.
오케이 이해했어.
씨발 누가 욕하고 찡찡거리는 거 들어주러 오라 했냐고, 씨발 새끼야.
개빡대가리 게임도 못하는 대리충 새끼랑 눈치 없는 년 둘이서 잘 먹고 잘 살아라.
야 니가 다사기 새끼인데 너
대화가 안 돼, 대화가 안 돼. 아. 근데 이거 고소는 아마 안 될 거예요. 왜냐면 나도 욕을 했기 때문에 같이 욕을 한 상황에서 고소를 할 수 없어.
아앙 기마띠 땡꿀꿀님 3개 나이사. 태진은 조용히 해주세요. 냄새나요.
힘내라. 대리 열심히 하고 뭐 나이 차면 뭐라도 하면 되겠지. 근데 패드립, 아 근데 이건 나도 욕을 했기 때문에 솔직히 귀찮아요. 대리하는 새끼들 그냥 솔직히 대리기사도 점점 이제 솔직히 나 롤이랑 똑같아.
아앙 기마띠 아리송한물개님 3개 나이사.
뭐라 해야지?
이제 슬슬 부들부들하면서 방송 와서 욕할 때 됐는데.
나 더 안 할래. 디코라고? 아 그냥 솔직히 나 요즘에 이렇게 욕을 많이 해본 적 없는데 근데 말도 못하면서 욕을 계속 하려고 하는데 버벅거리면서 왜 욕을 저렇게 하는지 모르겠네. 욕을 좀 잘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봤기 때문에 욕 잘하는 사람도 많긴 한데 뭐 저런 거는 타격도 안 가죠.
뭐라노 씨발놈이.
야 미안하다.
아앙 기마띠 땡꿀꿀님 3개 나이사.
화이팅하고 대리 화이팅!
스트레스 풀렸어.
씨발 너 나중에 그 나이 먹고 뭐 할지 모르겠지만 그거 힘내고 지금 열심히 살아라.
야, 니보다 돈 많으니까 아가리 다물고 씨발 새끼야. 방송 아니면 돈 벌 구멍도 없는 씨발 새끼야 좀.
근데 솔직히
꺼져라 이제
아앙 기마띠
대리기사 아니면 돈 벌 구멍
씨발년아.
푸류들님
없는
병신 새끼야.
3개 나이사.
것보다 방송 아니면 돈 벌 구멍 없는 게 더 낫지 않을까
야, 게임 한 판 졌다고 진짜 뒤지게 씨발
야,
싶은데?
발자국으로 뛰는 놈이.
왜
빠이.
뭐 하는지 알아?
죽였어?
그 팩트는 맞아. 근데 대리기사 아니면은 돈 벌 구멍 없는 것보다는 방송 아니면 돈 벌 구멍 없는 게 훨씬 더 낫지 않나.